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합식 분갈이 했던 것들을 이렇게 진열해 놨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몇 주에 걸쳐서 합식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드리면서 함께 분갈이를 했던 다육이들이에요. 지금 영상이 안 올라간 다육이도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 다육이들은 제가 분갈이 하면서 어, 영상을 찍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 드릴 거예요. 오늘 이렇게 어, 합식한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합식을 해놓으니까 아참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예쁜 다육이들과 함께 여러분한테 제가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요. 심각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아주 즐거운 이야기랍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해왔던 제3회. 벌써 3회가 됐어요. 제3회. 재능 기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또 제가 합식한 어, 합식한 다육이 못 올린 것들을 이 영상에 이어서 어, 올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제가 합식을 다 끝낸 이 상태에서. 어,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재능 기부 이벤트 어, 알림을 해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적으로도요. 뭐 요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 저희가 또 어, 새해 우리나라로 따지면 설날을, 새해 설날을 맞이하고 분주한 시기들이 되잖아요 근 며칠 동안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설날 되기 전에 이벤트 영상을 올려서 이벤트 상품도 어, 받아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어, 지금 어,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참가 할 때요 지금 제 3회를 하는데 참가 할 때는 영상 이 영상 밑으로요 재능 기부 이벤트 참가라고 어 댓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참가 할 때는 이 영상 밑으로 재능 기부 이벤트 참가 라고 써주시면 돼요. 와, 이럴 때또 하필이면 비행기가 날아가네요. 비행기가 아니라요. 헬리콥터 소리입니다. 헬리콥터. 아, 헬리콥터가 지나가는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네요. 아유, 참. 어, 제말잘 알아 들으셨죠? 어, 영상 밑에 재능 기부 이벤트 참가 라고 써주시면 댓글이죠 댓글 댓글을 써 주시면 되고요그 다음에 어 닉네임으로 써 주시되 만약에 어, 추첨해서 당선이 되시면 그때는 자기 성명을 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많이 보셨던 분뭐 많이는 아니겠죠 이제 세 번째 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근데 이제 처음 또 이렇게 듣는 유튜버님들도 계시고 시청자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 참가 재능 기부 참가 이벤트 마감 날짜는요 2019년. 1월 25일 금요일 밤 12시에 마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12시로 시간을 예전에는 못 박지를 않았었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 토요일 오전에도 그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제가 그냥 명단에 이렇게 신청을 받아서 해드렸는데, 앞으로는 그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요 명단을 다 써놨는데 또 이렇게 써서 접어야지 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요. 제가 12시까지 확인을 하고 명단을 작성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1월 25일 금요일 밤 12시 마감을 합니다. 12시 넘어서 이벤트 참가 신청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추첨 일은요. 제가 추첨일 영상을 언제 띄우냐면요. 1월 27일 일요일 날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1월 27일 날 추첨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번에 추첨 명단을 그때 발표를 하면서 추첨자 수는 모두 지난번에는 두 번, 이래는 열 분, 그렇게 드렸잖아요. 요번 네, 제 3회 때는 세 분을 추첨할 겁니다 근데 세 분을 추첨하는데요 제가 두 가지로 분리를 할 거예요 유튜버 분들한테 한분그 다음에 시청자 분들 유튜버 생활을 하시지 않지만 어, 댓글이라든지 영상을 봐 주시면서 댓글을 남겨 주시고 또, 저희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을 제가 일일이, 어, 뭐, 알 수는 없지만요. 그 구독도 해주시고, 그런 시청자분들이 명단이 있기 때문에, 그 시청자분들께도 제가, 어, 추첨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분들은 두 분을 추첨할 겁니다. 그러니까 유튜버 분들 한 분, 그 다음에 두 분은 시청해 주시는 분들, 시청을 해 주시면서 구독해 주시는 분들, 어, 댓글 남겨 주시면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요번에 드릴 것도요, 포크 아트 그림을 드리는데요, 요번에는 한 점씩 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점도 드릴 때도 있고, 한 작품을 드릴 때도 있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세 분한테 각각 한 점씩을 드릴 겁니다. 작품 하나를 드리는데요. 이 작품은 유튜브 영상에 올라간 작품 중에서 랜덤 배송을 할 겁니다. 제가 어, 자의적으로 뽑아가지고 랜덤 배송을 해 드릴 테니까 세 분한테 각각 한 작품씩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상품을 그렇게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지난 제2의 재능기부 이벤트에 어, 추첨을 신청을 하셨는데 제가 명단을 누락시킨 분이 한 분이 계세요. 그래서 지난 영상 때 제가 누락된 것은 제 잘못이니까 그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확인을 한 다음에 작품을 작년 거 기준으로 아니니까 그러니까 지난달 거 기준으로 두 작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한 분이 어, 나타나셨더라고요. 그랬더니 확인을 해봤더니 정말 제가 어, 명단을 누락시켰어요. 그래서 그분한테는 송미숙 시청자분이세요. 송미숙 시청자분께는 제2회 때 참가 이벤트를 어, 시, 신청을 하셨는데 제가 누락시켰기 때문에 제3회 재능기부 이벤트에서는 그분한테는 두 개의 작품을 드리겠습니다. 이분하고는 통화가 어, 댓글로도 그렇고 다 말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분은 송미숙 어, 시청자분께서는 어, 제가 이메일 그러니까 추첨일 추첨일에 이메일을 항상 적어 놓거든요 설명란에 그러면 그때 주소랑 다시 한번 거기에다가 써 주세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주소를 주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서류상에 남는 게 좋으니까 거기에다가 써주시던지 아니면 은 이메일을 할수 없는 상황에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댓글에다가 주소, 그 다음에 성명, 그 다음에 우편번호, 전화번호 꼭 적어주세요. 제가 이것들을 다 선, 설명란에 어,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설명란에 자세히 써서 어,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 3회 재능 기부 이벤트를 어, 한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공지하기 위해서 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 많은 참가 신청 부탁드리고요. 유튜버님들께서도 이제 뭐. 다른 분 드리세요 라고 어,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참가하셔서 제가 말씀드렸죠. 포크아트 유아 캠퍼스의 그린 그림이 적어도 3개가 될 때까지는 어, 계속 참가 신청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 그림이 적어도 인테리어상 3개가 걸려져 있어야. 그림이 빛이 납니다. 두 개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한 개만 이렇게 덜렁거려져 있는 모습은 조금 작품이 빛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인테리어상에도 그렇게 특별하게 도드라지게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시청자분들이나 유튜버 분들께서 작품 한두 개씩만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작품 3개가 될 때까지 어, 참가 이벤트에 신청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3개가 됐을 때는 그냥 어, 양심껏 아 나는 새 작품이 됐으니까 이제 그만 이벤트에 참가해야지 어, 그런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고요. 제가 어, 합식 다육이 합식하면서 아직 안 올린 어 분갈이 영상도 있지만 어다 이렇게 모인 김에 요번에 합식 공부를 어 분갈이하면서 소소하게 설명도 해드렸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라는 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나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다육이를 보는 것은 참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요. 정서적으로도요. 다육이가 어, 심리를 편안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모둠으로 한 합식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 중에서 화제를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는 것은 제가 합식을 더 많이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어, 시청해서 신청을 해서 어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홍매 하고요 그 다음 거는 어 나나 후쿠미 참 이거는 궁생으로 왔었죠 궁생으로 와가지고 어, 분갈이를 했습니다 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올려드리면 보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요거는 라울 인데요 제가 어, 집에 있는 라우를 모두 합식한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집에 있는, 어, 을려심을 제가 합식한 거고요. 그 다음에 올리비아. 합식 너무 이쁘게 됐죠. 그 다음에 요거는 턱시도. 턱시도인가? 여러분, 저도 이렇게 헷갈려요. 아, 턱시판. 턱시판입니다. <laughs> 이름표가 중요하다니까요. 턱시판. 그 다음은, 녹비단. 어, 그 다음은, 아메트롬. 아메트롬이고요그 다음에, 송, 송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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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죠? 이렇게 헷갈립니다. 하렵성록 맞아요. 이렇게 또끊으려면 생각이 납니다. 하렵성록이었습니다. 이것도 이 어린 다육이 사다가 이렇게 합식했습니다. 그다음 요거는 아우렌시아, 아우렌시아를 이렇게 합식을 하니까. 꽃 봉오리처럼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합식을 해도 다육이는 아주 꽃을 꽃꽂이 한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다육이를 어좀 어느 정도 키워서 합식하는 게어 실패하지 않는 확률이 많아요. 하지만 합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궁생이 된 것을 구매하셔가지고 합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은 이렇게 따로따로 저렴한 가격을 주고 사서 같은 속끼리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면 아주 예쁜 다육이 작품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세개를 합식한 거죠. 구민, 무매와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풍성해 보여요. 다육이가. 그쵸? 이제 또 마지막으로 모든 이게 행운의 다육이죠. 자, 행운의 다육이를 보여주면서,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 제3회 재능 기부 이벤트 공지 사항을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벤트 참가 많이 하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